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삼 인 이상은 저녁 모임을 가질 수 없는 초유의 거리두기 사 단계가 어제부터 비수도권 최초로 대전에서 시행되고 있습니다.
당장 음식점 등 자영업자들의 피해가 눈덩이처럼 커지고 있고 폐업까지 걱정하고 있는데요. 낮에는 네 명까지 모이는 것이 가능하고 저녁 여섯 시 이후엔 두 명만 모일 수 있도록 한 조치가 형평성이 없다고 주장합니다. 류재일 기자입니다.
비수도권 최초로 대전에서 사 단계가 실시된 첫날 저녁 시내 번화가입니다. 거리는 한산하고 식당가는 텅 비었습니다. 음식점 주인은 점심 손님도 크게 줄어든 데다 삼 인 이상 모임이 금지된 저녁 장사는 아예 손님 보기가 힘들어졌다고 하소연합니다.
저녁 예약은 구십 퍼센트 넘게 취소가 되었고요. 매출 역시 사 단계 이전보다 팔십 퍼센트 정도 하락했습니다. 장사를 계속 해야 될지 고민을 많이 하고 있습니다.
매출의 상당 부분을 차지했던 저녁 장사를 포기해야 하는 데다 폭염 속에 식자재 값마저 올라 장사를 접어야 할지 심각하게 고민 중입니다.
한두 번 가지고는 뭐 문을 닫아야 될 정도? 그 정도로 심각하고 너무 힘들, 힘든 상태이기 때문에.
열 시까지 운영해 여섯 시 이후 두 명만 허용되면서 커피숍과 호프집 등 주점들은 손님이 완전히 끊겼다고 말합니다.
연인 한 쌍 와갖고 그냥 그러고 갔거든요. 그것밖에 매출을 올린 게 없어요. 완전 충격적이었어요.
헬스클럽과 체육관들은 도안동 태권도장 관련 확진자가 늘면서 기존의 회원들까지 아예 이용 정지를 요청해 버티기 힘들 정도입니다. 일부 자영업자들은 낮에는 네 명까지 허용하면서 저녁엔 두 명으로 제한한 조치가 확산 방지에 얼마나 도움이 되겠냐며 방역당국을 원망했습니다.
낮에는 네 명 이상 되고 바, 밤에는 두 명 이상 된다는 게 과연 방역에는 도움이 될까 약간 의구심이 들어요.
자영업자들은 확산 사태가 수그러들지 않을 경우 사 단계가 또 연장될 것이 뻔하다며 언제까지일지 몰라 더 두렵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자치단체들이 밤마다 주점과 포차 등을 돌며 단속을 강화하는 가운데 한쪽에선 이럴 바엔 아예 일시적 셧다운으로 모두 멈춘 뒤에 사 단계 기간을 최소화할 것까지 요구하고 있습니다. TJB 류재일입니다.
사회적 거리두기가 강화됐지만 오늘도 대전과 세종, 충남에서 백이십삼 명이 추가 확진됐습니다. 대전에선 도안동 태권도장과 관련해 네 명 더 추가돼 누적 확진자 수는 이백이십이 명으로 늘었습니다. 감염 경로를 알 수 없는 확진자도 스물두 명 추가되는 등 대전에서 모두 칠십 명이 확진됐습니다.
충남 천안에선 발열 증상으로 자발적 검사를 받은 일곱 명이 확진되는 등 천안에서만 스물두 명이 발생했습니다. 아산과 서산, 금산 등 충남 열한 개 시군에서 추가되며 충남에서만 마흔일곱 명, 세종에서도 여섯 명이 추가됐습니다. 충남도 의회 막말 파문, 저희가 이미 여러 번 보도해드린 바 있습니다. 그런데 이번엔 입에 담기도 힘든 욕설까지 나왔습니다. 게다가 의장은 원칙을 무시하고 마치 싸운 아이 달래듯 정치적 해결을 주문해 또 다른 논란을 낳고 있습니다. 여기에 또 집행부를 향해 반말로 질의한 의원도 있습니다. 강진원 기자입니다.
충남도의회 농수산해양위원회 회의장. 김명숙 의원이 동물위생 시험소장에게 질의하던 중 정광섭 의원이 갑자기 끼어듭니다.
솔직히 변을 똑바로 못하셨어요.
김명수 의원님 정리하세요.
정강섭 의원님 무슨 말씀이세요? 아, 내가 저는 정강섭 의원님한테 뭐라고 말씀드린 거 아니에요.
정 의원이 자신의 지역구인 태안의 동물시험소 지소를 둘러싼 김 의원의 질의에 기분이 상했던 겁니다. 장내가 어수선해지자 위원장은 정회를 선포했고 정 의원은 분이 풀리지 않는 듯 책자를 던지면서 거친 욕설을 내뱉었습니다.
일을 다 보겠습니다. 어? 제가 뭐, 뭘 잘못했습니까 지금?
욕설 파문은 온오프라인을 통해 전달돼 파문은 더 컸습니다.
공무원들이 지켜보고 인터넷상으로 생중계되는 회의 장면에서 어, 이런 모습을 보였다라는 것은 충청남도의회의 품위도 손상시켰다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후속 대응도 논란거리였습니다. 정 의원은 십여일 지나서야 사과했고 도의장은 윤리 기준에 따라 이 문제를 처리해야 함에도 불구하고 마치 싸운 아이 달래듯 했습니다.
법과 제도로는 정서적이고 감정적인 상처를 치유할 수 없습니다. 정치적 해결이 우선돼야 한다는 게 의장으로서의 신념입니다.
이에 앞서 지난 일 일에는 김득응 의원이 예산 심사 도중 시종일관 반말 섞인 질의로 눈총을 샀습니다.
웅얼거리지 말고 잘 들으세요. 변한 거 도의원들이 보기에 도민들이 보기에 변한 거 하나 없어. 공부한, 여- 공부한 역할도 변한 게도 변한 것도 없고 정책이 변한 것도 없어.
김 의원은 지난해와 이천십팔 년에도 수차례 집행부를 상대로 막말하다 논란이 된 바 있습니다. 막말을 넘어 욕설까지 등장한 충남도의회 자정 능력을 기대할 수 있을지 의문입니다. TJB 강진원입니다.
세종의 이전기관 특별공급 해지 이후 첫 분양으로 관심을 모아온 세종자이 청약 결과 예상대로 역대급 청약률을 보이며 일 순위에서 마감됐습니다. 이전기관 특공 폐지로 일반 분양 물량이 늘면서 청약 대기자들의 기대 심리가 커졌고 전국 청약이 가능해서 외지인들이 대거 몰렸습니다. 김건교 기자입니다.
세종시 육 다시 삼 생활권에 들어서는 세종자이 더시티. 세종의 이전기관 종사자 특별공급 제도 폐지 이후 첫 분양이자 하반기 민간 마지막 공급으로 분양 전부터 뜨거운 관심을 모았습니다. 모두 천백육 가구를 모집하는 일반 공급 청약 접수 결과 역대급 경쟁률을 보이며 예상대로 일 순위에서 마감됐습니다. 이전기관 특공 폐지에 따른 일반 분양 물량 증가로 수요자들의 청약 기대 심리가 커졌고 일반 물량의 절반은 전국 청약이 가능하다는 점도 관심을 키웠습니다. 평균 분양가가 천이백오십칠만 원으로 주변 시세에 비해 현저히 낮다는 점 또한 청약 가입자들을 불러 모은 원인입니다.
일단 전체 공급 물량이 매우 적고요. 그리고 특공이 폐지됨에 따라서 청약 수가 많이 증가했고요. 전국 청약이다 보니까 외지인 관심이 굉장히 많아져서 경쟁이 점점 심화되고 있습니다.
하루 전 이백사십사 가구를 모집하는 특별공급 청약에서는 평균 구십이 점 구 대 일로 세종 특공 역대 최고 청약률을 기록했고 생애 최초 팔십사 제곱미터 A형은 무려 육백 대 일을 넘었습니다. 전체 천삼백오십 가구 가운데 추첨제 물량이 팔십오 제곱미터 추가 물량의 오십 퍼센트인 오백이십일 가구가 배정됐고 추첨 대상의 칠십오 퍼센트는 무주택자, 나머지는 일 주택자에게 돌아갑니다. 당첨자는 다음 달 사 일 한국부동산원 청약홈을 통해 발표됩니다. TJB 김건규입니다.
대전과 세종, 충남에서 삼 주 가까이 폭염특보가 계속되면서 온열질환과 가축 폐사 피해가 잇따르고 있습니다. 충남 공주에선 지난 이십일일 오후 두 시쯤 밭일을 하던 칠십 대 노인이 쓰러져 숨지는 등 충남에서만 어제까지 쉰한 명이 열실신과 열경련 등으로 쓰러졌고 대전과 세종에서도 각각 열한 명과 여섯 명의 온열질환자가 발생했습니다. 또한 논산과 태안 등에선 폭염으로 인해 닭 칠만 칠백여 마리가 폐사했고 양돈 농가에서도 폭염 피해가 접수돼 돼지 삼백구십 마리가 폐사했습니다. 당분간 비 소식 없이 폭염특보가 계속될 걸로 보여 피해가 늘 것으로 보입니다. 지난해 팔월 집중호우 당시 용담댐 하류 지역 수해 발생은 댐 홍수 관리 실패와 관리 체계 부실이 복합적으로 작용했다는 용역 결과가 나왔습니다. 용담댐, 대청댐 하류 수해 원인 조사협의회는 최종 용역 보고회에서 홍수 당시 용담댐의 수위는 홍수기 제한 수위보다 오 점 구팔 미터 높아 홍수 대응 능력이 떨어졌고 예비 방류도 하지 않아 홍수 조절 용량을 확보하지 못했다고 밝혔습니다. 또 홍수기 제한 수위를 이백사십구 시간 동안 초과하는 등 홍수 대비 조치가 미흡해서 계획량보다 많은 물이 방류됐다고 발표했습니다.
용담댐 방류로 충남 금산과 전북 진안, 영동, 옥천에는 인삼밭 등 농경지 침수와 주택 파손 등 오백억 원이 넘는 피해가 발생했습니다. 국회 세종의사당 설치 근거인 국회법 개정안 처리가 지지부진한 가운데 균형발전과 세종의사당 추진 범국민 비상대책위원회가 세종시청에서 출범식을 갖고 강력 대응에 나서기로 했습니다. 국회법 개정안은 유월 임시국회에서 법사위원장 자리를 둘러싼 여야 공방으로 처리가 무산된 바 있습니다. 비대위는 대국민 홍보와 여야 정치권에 대한 압박, 결의대회와 워크숍 개최는 물론 상황에 따라 삭발과 농성도 예고했습니다.
백마강 생태정원 조성 사업이 충남도 관광자원 우수사업으로 선정돼 삼백오십억 원의 사업비를 확보하고 본격 추진에 들어갑니다. 부여 백마강 생태정원 조성 사업은 부여읍 군수리 백마강 일대 백삼십 헥타르에 생태정원과 억새정원, 향기정원, 역사테마 주제공원을 조성하는 것으로 수륙 양용버스와 수변열차, 열기구 등을 활용해 인근 궁남지, 백제문화단지 등과 연결됩니다. 부여군은 궁남지와 정림사지, 부소산을 축으로 도시 전체를 정원화하는 계획을 추진 중으로 기본계획과 용역을 준비 중입니다.